라운딩 전 프로 선수들은 절대 그냥 물만 마시지 않습니다. 이억 오천 년을 거친 천연 미네랄. 그들이 챙기는 건 바로 소금. 하지만 아무 소금이 아닙니다. 바이칼 다이아몬드 솔트, 러시아의 대자연이 만든 건강 미네랄. 이 소금 세계 사회 소금 품평대회 금상받은 진짜 하얀 황금이에요. 라운딩 전 한 이백 밀리리터 타서 마시고 근육 피로를 줄이고 집중력이 올라갑니다. 몸속 전해질 밸런스를 잡아주는 천연 미네랄 소금. 라운딩 중엔 땀으로 미네랄이 빠져나가죠. 이때 다이아몬드 솔트를 텀블러에 넣어서 마시는 필수 미네랄 피로 회복이 다릅니다. 러시아 연방보건성에서 물리치료 원료로 허가받은 건강소금. 케이비에스 수요기획 소금의 재발견. 방송에서도 치유의 소금으로 소개됐죠. 라운딩 후에도 몸이 가볍고 다음날 근육통이 훨씬 덜해요. 요즘 프로골퍼들 사이에서 라운딩 필수템으로 불립니다. 바이칼 다이아몬드 미네랄 소금. 프로들의 건강 비밀. 자연이 만든 다이아몬드, 당신의 라운딩을 지켜줍니다. 바이칼 다이아몬드 솔트. 라운딩 전후 필수로 먹는 프로의 컨디션. 바이칼 다이아몬드 솔트가 함께합니다.